오늘은 제가 아주 특별하고 귀한 분을 저희 회사 스튜디오로 모셨습니다. 전현희 전 권익위원장님이신데 아마 가장 대한민국에서는 핫하고 유명하신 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귀하신 분, 요즘 뭐 아주 전국 각지를 돌아다니시면서 뭐 강연, 강의 뭐 하고 계시느라고 뭐 몸도 피곤하시고 하실 텐데, 제가 오늘 특별히 저희 스튜디오로 좀 와주십사 했더니 기꺼이 와주셔서 너무 반갑습니다. 너무 고맙고요. 전현희 위원장님 모시고 오늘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위원장님.
반갑습니다.
예. 어떻게 대전 오시게 되셨죠?
네, 오늘 그 더민주혁신회의 대전지부 출범식이 있어서 거기서 제가 시국 강연을 초청받아서 하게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그래서 대전에 이왕이면 또 많은 분들 찾아뵙고 인사도 드리고 싶어서 여기 또 오늘 유튜브에 함께 하게 됐습니다.
예, 예. 근데, 아이고, 대전이 그렇게 자주 오시는 곳은 아니죠, 대전에는.
영광입니다. <laughs> 대전은 제가 이제 세종에 있었잖아요.
예. 아, 권익위원회.
권익위원회.
예.
그래서 가깝고 또 여기에 뭐 민원 현장 이런 행사들도 가끔씩 있어서 권익위원장 시절 대전에 좀 자주 온 편입니다.
하여튼 이렇게 대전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목소리도 많이 잠기신 것 같고 너무 과로하시는 거 아니세요? 지금 요즘 이 스케줄이 어떠세요?
지금 말씀하셨듯이 전국에서 좀 강연 요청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거의 매일 이 지방 전국 각지를 다니는 상황이고, 어제도 강원도의 삼척에서 시국 강연을 하고 왔고요.
지금 목도 많이 잠기셨어요. 아, 공무원 상대로요?
또 지역에서 초청이 있었고, 이 다음 주에도 뭐 경남, 마산, 진주, 단양, 제천.
예, 지역. 예. 너무 무리하지 마십시오. 뭐 지금 위원장님 같으신 분이 저희 이제 민주진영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역할을 해주셔야 되실 분인데 너무 그렇게 무리하시다가 몸에 과로가 문제가 생기면 안 되지 않습니까? 너무 좀 조금 톤 다운 하시고 그래서 좀 건강을 좀 챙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도 뭐 그렇게 하고 싶은데 제가 지금 이제 그 100만 개의 불화살을 향해서 지금 무도한 정권을 향해서 최전선에서 투사로 싸우고 있는 상황이라 제가 몸이 좀 아프다고 힘들다고 그걸 멈출 수가 없는 상황이라.
<laughs> 네. 위원장님이 물론 이제 강남에서 이제 사실 민주당의 어떤 사지 같은 강남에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국회의원을 하신 분이시고 뭐 그러신데, 보면은 제가 보기에 위원장님이 무슨 지금 현재 투사 이런 이미지는 원래 없으셨던 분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권익위원장을 하시면서 어떻게 보면 1년, 2년이라는 시간을 문재인 대통령 정권 하에서 이제 권익위원장을 잘 하시다가 나머지 1년 마무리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 투사 같은 그런 이미지를 완전 완벽하게 우리 국민들한테 각인을 시키셨단 말입니다. 위원장님이 처음에 이제 처음에 권익위원장을 맡게 된 배경이나 이게 어떤 게 있습니까?
지금 많은 분들께서 제가 윤석열 정권이 만든 투사, 원래는 투사형 이미지나 그런 게 아니라 정책 전문가나 합리적이고 좀 온화한 그런 이미지였는데 정말로 이미지가 180도로 바뀌었다 그런 말씀하신데, 저는 이 무도한 윤석열 정권의 불의를 목격하고 제가 그 증인으로서 여기에 대해서 침묵하거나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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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제가 항거하고 싸우고 또 그 불의를 세상에 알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본의 아니게 <laughs> 투사가 되었습니다.
네. 음. 네. <laughs> 윤석열 정권이 들어서고 나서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위원장님한테 들어왔던 시그널, 뭐라 그러나 압력의 어떤 신호가 첫 번째로 온 게 어떤 것들이었어요?
일단 좀 전에 질문하신 이제 어떻게 권익위원장으로 임명되었나.
예, 아, 예, 예, 그분. 예.
근데 저를 이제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임명을 하시면서 국민들의 민원 그리고 사회적 갈등 이런 거를 좀 더 많이 챙기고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하셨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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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현직 국회의원 시절에 택시 카풀 사회적 갈등을 그때 이제 당에서 어느 의원들도 나서지 않아서 제가 팀장을 맡아서 그 10만의 택시 업계를 설득하고 끈질기게 또 합의 중재를 해가지고 그 사회적 갈등을 조정 해결을 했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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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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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이제 대통령님께서도 저보고 국회의원이 이제 저한테 참 수고했다, 정말 고맙다.
음, 음, 네,
왜냐하면 나라가 거의 뒤집어질 그런 위기에 있었는데, 그래서 그때부터 눈여겨 보신 것 같습니다.
예, 예,
이런 사회적 갈등이나 민원 해결하는 이런 부분.
예, 예, 음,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저를 권익위원장으로 임명하지 않으셨나 그런 생각을 했고요.
아마 잘 눈여겨 보시다가, 예, 예,
또 뭐 그래서 그 기대에 부응하려고 정말 열심히 권익위원장으로서 역할을 했습니다.
예,
근데 어느 날 이제 이 윤석열 정권으로 바뀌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기자들과 하는 그 용산의 도어스태핑에서 국무회의에 저를 꼭 지목을 하면서 올 필요 없는 사람 이런 말씀하시면서 우리끼리 뭔가 비밀 얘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난 정권에서 임명된 제가 국무회의에 참석하면 좀 껄끄럽다는 취지로 말씀을 하셨고, 그걸 신호로 집권 여당의 이제 뭐 당대표, 비대위원장, 원내대표 이런 이제 권력 실세들이 이른바 이제 뭐 윤핵관들이 저를 향해서 사퇴하라는 총공세가 시작이 됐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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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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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둬라. 음,
그러면서 이제 감사원 감사도 들어오고 1년간의 정말 지옥 같은 그런 이제 사퇴 압박, 그런 탄압에 노출이 됐었죠.
음. 가장 지금도 뭐 이런 말씀 드리면 혹시 또 아픈 기억을 다시 끄집어내는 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좀 드리기 죄송스러운 질문인데, 그래도 가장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뭐 이런 치욕까지 당해야 되나 이런 기억들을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저는 평생을 살아오면서 정도를 걷고 모범적으로 또 살아왔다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음, 음,
그리고 또 변호사로서 법을 지키면서 그렇게 살아왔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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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윤석열 정권에서 제가 이제 눈에 가시잖아요.
네,
그 장관급 기관장으로서 저기를 사퇴를 시켜야 되는데, 쫓아내야 되는데, 제가 이 법에 정한 임기를 마무리하고 지키겠다.
네,
이제 권익위원장으로서 책임을 다하겠다.
음,
이렇게 하니까, 저를 법률에 임기가 정해져 있으니까 그냥 뭐 바로 나가라.
음, 음,
이렇게 해직, 뭐 해임을 시킬 수도 없고.
예.
그러니까 뭔가 저한테 꼬투리를 잡아서 제가 뭐 범죄 혐의가 있다든지 아니면 비위 혐의가 있다든지 이런 걸 통해서 망신을 주고 또 뭐 형사나 뭐 이런 절차를 통해서 사퇴시켜야 되겠다 이런 작전을 짰겠죠.
꼬투리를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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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런 거에 이제 그 사실은 또 보수 언론들이 동참을 하고, 그래서 감사원에서 감사를 하면서 그 제보 사실이 저에 대한 열 몇 가지의 이제 비의혹이 제보가 됐다고 합니다.
예, 예, 음, 음,
물론 이제 나중에 모두 다 무혐의고 터무니없는 그런 내용을 이제 감사원이 언론에 흘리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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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정사실화하면서 대표적인 게 뭐 상습 지각을 한다, 청탁금지법 위반이다, 국고횡령, 관사의 수도물 관련 국고횡령 의혹이 있다, 뭐 한복 대여를 했는데 뭔가 그거를 제가 카드깡을 해서 빼돌렸다.
예, 음, 음,
뭐 이런 제가 그야말로 제 스스로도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정말 그 비의 의혹을 언론을 통해서 마치 기정사실화 한 것처럼, 예, 근데 그때 당시는 이제 다 이게 진실을 아무도 모르니까 지금 검찰이 비사실을 이제 언론에 마구 흘리잖아요.
네. 그렇죠. 모든 수구 언론들이 그렇게 막 이게 사실인 것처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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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이재명 대표가 뭐 400몇 억을 뭐 그 백현동, 대장동 이런 걸 통해서 약속받았다.
예, 예. 음.
제3자 뭐 그 뇌물죄다 뭐 이러면서 거의 기정사실화하면서 언론에 보도를 하고 마녀 사냥을 하듯이 저도 똑같은 수법으로 감사원이 흘리니까 보수 언론이 다 그대로 받아쓰는 거죠.
<laughs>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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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심지어는 제가 직원들을 앞에 놓고 뭐 미역국 식당에서 미역국을 숟가락으로 내리치면서 직원들을 질타를 하고 뭐 정말 그러는 아주 그 성격이 무지무지 나쁜 그런 사람으로, 그것도 이제 보수 뭐 C1부에서 그대로 이렇게 내보내고 그런 일을 한 적이 없는데 없는 사실을 그렇게 마치 기정사실화 하면서 저를 파렴치범으로 매도를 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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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없는 사실을 만들어낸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게 진짜 너무너무 힘들고 그게 아니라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제 얘기는 안 들어주고 그 언론사에서 반론도 받아주지 않고 그냥 심지어는 뭐 제가 5%밖에 출근을 하지 않았다.
예. 안 들어주고. 예, 네, 네, 네,
95%는 어디서 놀고 먹었는지 모르겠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뭐 댓글을 세금 토해내라.
예,
이 뭐 그런 식으로 진짜 세금 낭비하는 권익위원장 물러나라.
예,
이런 댓글이 수천 수만 개가 달리고 그때 당시는 일단 대통령이 신호탄을 쐈지 않습니까?
예, 음, 네, 네,
저 사람 쫓아내라.
예, 예, 예,
그런 암시를 하는 신호탄을 쏘니까 집권 여당의 권력 실세들 한 명 한 명도 무서운데 그 최고위급 윤핵관 권력 실세들이 모두 다 저를 향해서 이제 화살을 쏘아대기 시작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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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포탄 공격이 시작이 됐죠. 물러나라, 사퇴하라, 파렴치하다, 뭐 수치감도 모른다, 호황무치하다.
음, 예,
그런 욕설들을 저한테 퍼부으면서 그걸 또 그대로 언론에 보도를 하고, 뭐 청탁금지법 위반을 한 권익위원장 사퇴하라, 법을 위반했으면 뭐 제가 그 자리에 제 성장상이 있겠습니까?
음,
그런 식으로 공격을 하고 보수 언론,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절반 이상이 저를 모두 다 총공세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다가 저를 감사원은 감사를 해가지고 또 대검에 수사 요청까지 하고 검찰에 보내고,
예. 계속, 예. 수사 의뢰하고. 지금 이제 조사는 그 검사들한테 조사는
그게 조사를 지금 경찰에서 받고 있는 중입니다.
예,
근데 그런 상황에서 진짜 무섭지 않다면 사람이 아니죠.
예, 예, 예,
대부분의 그런 단계에서 대부분 옷을 벗지 않습니까?
예.
거의, 네, 네.
대부분 또 어떻게 보면 자칫 잘못하면 자포자기 할 수도 있는데.
저 끝까지 거기에 투쟁하고 물러나지 않고 아마 임기를 마친 사람은 아마 거의 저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없어요, 없어.
그 과정에서 저는 진짜 죽음과 같은 그런 공포를 느꼈고 그런 터널을 이제 거쳐왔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정말 죽고 싶다 생각도 수없이 했고요.
예, 아,
그냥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고 온 세포가 그냥 곤두서가지고 항상 초긴장 상태에서 매일매일이 감사원은 이 영장 없는 압수수색, 감사원은 영장 없이도 압수수색하는 데잖아요.
예, 예, 예. 아, 감사원은 영장 없이 압수수색 할 수 있죠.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 제 카드 내역이나 기차, 티켓팅 내역,
예. 혹시 자택도 뭐 그런 게 있었습니까?
자택까지는 오지 않았습니다만 언제 들이닥칠지 모른다는 그런 이제 두려움이 늘상 있었으니까 1년 내내 사실 그렇게 보낸 거죠.
아니, 예, 짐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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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다가 권익위 내부에는 기존에 문재인 정권에서 임명된 부위원장들은 그러한 탄압에 못 이겨서 이제 다 사퇴를 하셨고, 새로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한 검사, 판사 출신의 부위원장들이 이제 저를 에워싸고 저를 또 내부에서 감시를 하는 거죠.
그걸 못 이겨서 이제 나가셨고, 예. 부위원장이, 예, 예, 예.
그리고 직원들과 격리시키고 그런 고립무원의 상황에서 1년을 보냈습니다.
음,
심지어 구안와사까지 왔어요. 얼마나 긴장도가 높았으면.
음. 아니, 그러니까 아까도 언뜻 말씀하셨던데 공황장애가 오셔서 정신과 치료도 받으셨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마 그래서 아마 우리 위원장님이 이 윤석열 정권이 만든 민주투사라는 게 이제 그런 어떤 별칭을 얻으셨던 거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저도 기자 생활하면서 사회부 사건 담당, 법조 담당 기자를 조금 한 10년 가까이 해봤기 때문에 그런 수사 과정에서 받게 되는 그런 고통 이런 것이 어떤 것인가는 조금은 압니다. 그 위원장님이 특히 뭐 남자들이 물론 뭐 더 강하다는 건 아니지만은 남자들도 보통의 남자들이 못 견디고 중간에 다 포기하는데 끝까지 진짜 아마 지금까지 어떤 정권 하에서도 자기 임기를 끝까지 이렇게 마치고 나오신 분은 아마 처음이신 것 같아요. 처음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위원장님이 이제 우리 국민들이 새롭게 더 대단하게 보고 계시고 또 그 위원장님한테 그렇게 수구 언론들이나 감사원 뭐 이런 또 공격을 했던 소재들이 지금 사실 다 무혐의
모두 감사위원회에서 무혐의 결정을 했죠.
났죠. 예.
그래서 사실은 이제 1년 동안의 임기를 그런 무자비한 탄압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이제 지지 않고 지켜냈다는 그 자체도 이제 좀 상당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제가 이 무도한 윤석열 정권에 의해서 탄압받는 과정에서 목도한 저들의 불법 행위, 불의한 모습, 그런 부분, 그리고 이 사실은 이제 검찰이나 감사원이 민주진영을 탄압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혐의를 누명을 씌우잖아요.
예. 예. 불법 행위. 예. 예, 예. 예, 예.
근데 그게 제가 목도한 것은 그들이 고스란히 그런 얘기를 하고 있었다는 거죠.
예.
그래서 감사원이나 이런 보조 언론들, 또 국힘의 국회의원들이 저를 탄압하는 과정에서 저질렀던 그런 불법적인 행위들을 하나하나 기록하고 증거들을 모아서 이제는 제가 저들을 향해서 이제 반격의 서막을 울렸고, 그게 이제 공수처에 고발 조치를 한 것이고요.
예. 공격을 할 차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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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검찰에도 고발을 했었고요.
예.
그래서 이제는 저들이 그 대가를 치를 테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수처에서 약 1년 가까이 수사를 해서 최근에 감사원의 직원들 거의 40명을 이제 그쪽에 투입을 해서 거의 공수처가 50몇 명이 총 인원이니까 공수처의 거의 대부분의 인력이 압수수색에 들어갔습니다.
예. 예. 압수수색도 했고. 예. 그렇죠. 3분의 1을. 예, 예. 예.
그리고 20일 동안 감사원을 털었습니다. 압수수색.
예, 예.
이제 증거를 상당히 확보를 했을 거라고 믿고요.
예, 예, 예.
그리고는 이제 저를 향한 정치적 표적 감사를 자행했던 사실상의 책임자 유병호 사무총장에 대해서 이제 최근에 소환 통보를 했습니다.
유병호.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는 저들이 저에게 했던 그 무자비한 탄압의 화살을 제가 이제는 불화살로 저들에게 돌려줄 것이다.
<laughs> 아, 예.
그리고 반드시 그 불의한 행동에 대한 대가를 정의의 이름으로 치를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그런 이제 생각으로 또 열심히 지금 지치지 않고 뛰고 있습니다.
예. 아, 하여튼, 그거는 우리 국민들도 그렇고, 저희 방송을 시청하는 시청자분들도 아마 적극적으로 우리 위원장님 응원을 드리고 있을 겁니다. 저도 역시 위원장님 아주 힘이 조그만 힘이라도 된다고 하면은 응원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laughs> 그 공수처에 이제 고소 고발인가요? 고소를 이제 수사를 하시고 이제 조사를 받으셨죠. 고소인 조사를.
네네. 저는 뭐 실제로 뭐 고소 고발을 워낙 이 감사원이 이제 저를 조사를 하면서 감사를 하면서 저질렀던 불법 행위들이 많아서 한 차례만이 아니라 여러 차례 이제 고발 조치를 했습니다.
아, 다 여러 차례로 나눠서
또 자신들이 한 범죄를 덮으려고 하다 보니 또 다른 범죄를 저지르게 되고 그걸 또 제가 확인을 하고 또 고발을 하고 이런 여러 차례 이제 고소 고발 조치를 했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제가 또 고발인으로서 고소인으로서 참고인 조사 그것도 여러 차례 받았습니다.
네. 네. 아, 이제 조사는 다 받으신 거죠, 지금?
네. 여러 차례 받았고 또 필요하면 대질신문, 뭐 감사원장이나 사무총장과의 대질신문이 있을 수도 있겠다.
또 받으셔야 되나요? 네. 아, 대질신문 정도.
이 절차상 뭐 그리고 또 그 피의자들의 진술을 다 받고 난 뒤에 또 그 진술을 확인하기 위한 조사가 또 아마 있을 걸로.
음, 음.